이전 편들에서 살펴보았던 고대사회에 대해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지배계층인 A는 신과 종교라는 것을 생산수단을 독점하고 B를 지배하는 데 이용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고대사회 말기에 예수라는 매우 독특한 인물이 탄생했고 이후에는 그리스도교가 사실상 로마의 국교로 정립되는 역사의 반전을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고대 노예제 사회를 지나 중세 봉건제 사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중세 사회가 되면서 사회적 계급은 더 다양하고 복잡하게 분화됩니다. 국왕과 노예 사이에 성직자, 영주, 귀족, 기사, 농노가 생기게 됩니다. 이 중 중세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계급은 영주 계급입니다. 영주는 성의 주인으로서 사유지인 장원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즉 장원은 영주의 생산수단이 됩니다. 장원에서 발생하는 모든 생산물은 영주의 것이 되고 이로써 생산수단의 소유자인 영주는 권력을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여러 영주들이 한 명의 국왕 아래 있었지만 영주가 생산수단을 사적으로 소유한 이상 실질적인 권력은 영주에게 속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영주들 간에는 끊임없는 권력 싸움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영주들은 자신의 장원을 보호하기 위해 성을 축조하기 시작했고 이 때문에 중세시대를 거친 사회는 많은 성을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참고로 한반도는 중세를 거친 유럽이나 중국, 일본의 성이 많은 것과 달리 영주들에 의해 지방으로 권력이 분산되지 않고 국왕 중심의 집권적 체제를 유지했기 때문에 이처럼 거대한 성이 많지는 않습니다. A는 국왕이 되어 지배자의 삶을 살고 B는 농노로서 평이한 삶을 살게 됩니다. 이 부분은 고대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A는 더 이상 자기 스스로를 신이라고 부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는 중세시대가 그리스도교의 문화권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교에서의 신은 창조주로서 절대적인 지위를 갖는 유일무이한 존재입니다. 따라서 인간이 신이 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국왕은 신이 아니라 신으로부터 통치 권한을 인정받는 존재로 변화합니다. 그리고 그 권한은 성직자가 인정해 주었고 그 대가로 국왕은 성직자의 생활을 보장해 주었습니다. 결국 A는 생산수단이라는 물질적 측면과 종교적 인정이라는 정신적 측면 모두에서 권력의 정당성을 획득했기 때문에 B는 A의 지배에 불만을 표현하기 쉽지 않게 됩니다. 그만큼 사회가 안정되고 견고해진 것입니다. 이 때문에 중세는 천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세 후기가 되면서 사회적 분위기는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원인은 상업의 발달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지중해를 중심으로 무역이 활발하게 전개되면서 상인 계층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들은 고대와 중세의 유일한 생산수단인 영토를 이용하지 않고서도 무역을 통해 부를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지배층의 권력으로부터 비교적 자유로웠으며 또한 스스로도 자유롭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두 번째 원인은 공장의 발생입니다. 십팔 세기가 되면서 제임스 와트가 증기기관을 발명했습니다. 이러한 증기기관은 당시에 발전한 분업과 만나 일의 효율을 높이게 됩니다. 이는 폭발적인 효율성을 일으켰고 그것은 공장의 등장을 의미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공장의 의미입니다. 공장은 시장에 내다 팔 수 있는 많은 양의 생산물을 만들어냅니다. 즉, 공장은 새로운 생산수단을 의미합니다. 원시사회에서 우리는 생산수단과 생산물이라는 물질적 가치가 비물질적인 사회적 관계로서의 권력을 발생시킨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즉, 공장이라는 생산수단을 소유한 B도 권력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생산수단을 소유한 계급을 부르주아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A는 아직도 장원이라는 생산수단을 소유하고 있고 이를 통해 막강한 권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B는 공장이라는 생산수단을 통해 새로운 권력을 가지게 되었죠. 당연히도 이러한 두 권력은 서로 충돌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중세 후기도 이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두 권력의 갈등은 심화되기 시작했고 국왕인 A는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B를 불러 말을 합니다. 이건 비밀은 아니지만 네가 잊은 것 같아서. 사실 나는 하느님이 국왕을 하라고 시킨 거야. 네가 계속 삐딱하게 나오면 하느님이 싫어할 것 같아서. B는 어디서 봤던 장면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집으로 돌아왔으나 분해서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국왕은 별로 무섭지 않았지만 신은 달랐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이 시기에 산업과 상업으로 부를 축적한 부르주아 계급은 막강한 경쟁력을 바탕으로 사회에 영향력을 행사했지만 정치 참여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전 권력이 이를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인가 동시에 지배를 정당화해주는 신과 같은 이론적 토대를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새로운 권력은 신과 같이 지배를 정당화해주는 새로운 이론적 토대를 찾게 됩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권력에게 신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는 다음 편에서 이러한 부르주아 계급이라 불리는 새로운 권력과 기존 권력이 대립하면서 진행되는 중세사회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고 더 나아가 근대에 대해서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